침묵하던 철불 앞에 불꽃이 멈추던 날, 서울 북부 수락산 자락에는 조용한 기도처로 불리던 작은 암자가 있었다. 절은 크지 않았고 세간의 관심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었으나 그곳엔 사람들의 마음을 오래도록 지탱해온 철불 한 구가 자리하고 있었다. 불상은 손바닥을 들어 중생을 향해 자비를 베푸는 심우애인 자세였고 그 철제의 육신에는 오랜 세월 속에서 축적된 기도와 향불의 흔적이 얇은 그을음으로 덮여 있었다. 어느 봄날 건조한 날씨와 강한 바람이 맞물리던 날, 한 등산객의 실수로 불씨가 번지기 시작했고 그 불길은 삽시간에 수락산 능선을 타고 오르며 암자와 불상이 위치한 곳을 향해 돌진하였다. 소방대원들과 마을 사람들은 진화를 시도했으나 산세가 험하고 접근이 어려워 암자는 전소된 것으로 보고를 받을 수밖에 없었다. 누구도 불상 또한 온전할 것이라 기대하지 않았다. 며칠 후 불길이 완전히 진화된 뒤 마을 주민들과 관계자들이 현장을 찾았다. 암자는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무너져 있었고 탑과 기와장, 주변의 목재 구조물은 모두 재로 돌아가 있었다. 그러나 그 중심에 검게 그을린 철불 하나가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앉아 있었다. 불에 탄 흔적은 있었으나 그 자세와 구조는 흔들림 없이 보존되어 있었다. 눈을 감고 앉은 철불은 마치 그 모든 화마를 조용히 견디고 있었던 듯했다. 이후 사람들은 그 불상을 기적이라 불렀다. 불보다 뜨거운 것은 그 불상을 향해 절했던 사람들의 마음이었다고 했다. 한 노승은 조용히 말하였다. 강철이라 불에 타지 않았다는 말은 맞다. 그러나 이 철불이 지금 이 자리에 남아있는 것은 수십 년 동안 쌓인 정성과 기도가 이 자리를 떠나지 않았기 때문일세. 사람들은 이 불상을 중심으로 다시 천막 법당을 세웠고 절은 소박한 형태로 복원되었다. 이후로도 많은 이들이 그 철불 앞에 무릎을 꿇었다. 무언가를 바라기보다 자신이 놓은 마음이 결코 사라지지 않기를 기원하며 이 이야기는 물리적 기적을 말하지 않는다. 대신 우리에게 되묻는다. 당신이 간절하게 지킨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는 불에 타지 않는다. 정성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리고 누군가의 간절한 마음이 깃든 자리는 언제나 남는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